노래 가사에 그 동해가 들어가잖아요. 저 진짜 그거 보고서 가슴이 웅장했습니다. 그때부터 봤거든요. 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부터 그게 딱 뜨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찾아봤어요. 거기 한국 선수가 있는 건가 아니면 어떤 학교인가 이렇게 찾아봤는데 뭔가 그 고시, 일본에서는 고시엔 나가면 되게 영광이잖아요. 저는 근데 거기서 우승까지 한 거 보고서 진짜 너무 자부심이 넘쳐서 한국계 민족 학교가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.
네, 와, 멋있던데. 그 유튜브에 쳐서 봤는데 동해 바다 나오더라고요. 그 교가 시작이. 그래서 와, 멋있다. 고시엔은 약간 그 엄청 유명하다고 어릴 때부터 들어가지고 그 대회에서 이제 한국계 이제 학교가 우승을 했다고 하니까 너무 멋있었다.
한국계 민족학교인 교토국제고등학교가 올해 고시엔에서 우승했다고 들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처음으로 고시엔 본선에 진출해
사 강까지 올랐다고 들었는데 올해는 우승을 달성해서 한국인으로서 정말 자랑스럽고 영광인 것 같습니다.
교토 국제고등학교의 고시엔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교토국제고등학교의 고시엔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교토 국제고등학교의 고시엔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화이팅!